저는 지금 일곱 살 아이를 키우고 있고 어, 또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정진숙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김혜경이라고 하고 두 아이 모두 입시를 끝낸 어, 전업주부입니다. <laughs>
다양성을 아이들이 경험하면서 그런 경험치를 가지고 어, 대학을 갈 때 그거를 인정해주는 제도가 참 맞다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부모가 가진 환경이라든지 어떤 금전적인 여유 이런 데서 차이가 조금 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, 나는 할 수 없을 거야 라고 시작점이 다르다고 느낄 수 있는,
수시에서의 학종이라고 하는 것이 학교 이외의 것의 활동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아이들이 준비가 안 된 아이들이 공교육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자기들의 역량에 맞춰서 갈 수 있게끔 하는 제도 중에 하나가 수시라고 봐야 되는데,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제 자, 자꾸 간과하시고 어떡하지? 봉사활동은 어디서 찾는 거지? 막 그런 생각 하시잖아요.
내신을 많이 보고 수시를 한다는 게 그 친구가 여태까지 해왔던 많은 노력들을 인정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. 근데 그런 경험이 제공되지 않았던 친구들한테는 정시라는 것이 훨씬 더 공정한 입장이 될 수 있죠.
거꾸로 이제 열심히 계속 공부해왔던 친구들의 입장에서 공정성이라고 했을 때는 뭘까? 공교육 안에서 그 열심히 내신도 준비하고 여러 가지 또 해왔던 것들이 헛되지 않고 잘해온 거라고 느낄 수 있는, 있으려면 그들이 있던 행동이 그 제도적으로 뒷받침돼야 되지 않을까.
무엇인가에 관심 있는 아이들은 그만큼 부모님들이 많은 아이한테 관심을 쏟고 그거에 대해서 교육을 제공을 해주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음. 그거는 또 부모 힘은 아닌 거예요. 아이가 좋아하는 건 아이들이 찾아가거든요.
음.
오히려 부모님들이 아이들한테 강요하는 건 정시를 위한 그런 쪽이 아니었을까. 그래서 어쨌든 아이가 포기하지 않으면 저는 이제 끝까지 밀어주는, 밀어주고 그 결과는 이제 자기 몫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어느 정도 계단 위에 올려놓으니까 그 뒤로는 이제 자기가 계속 스스로 찾아가는.
계단에 올려줄 수 없는 환경이 있죠. 저는 그 정시라는 제도가 어떤 너무 다른 교육 환경에서 자라온 아이들에게 어떤 공정한 기회를 제공해주는 최소한의 출발선이라는 생각을 갖고 정시 확대가 되는 게 어, 맞다.
오히려 그 사교육비가, <laughs> 사교육비와 수능이 비례하는 게 아닐까라는 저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
<laughs> 음.
학교에서 분명 공부 잘해서 전교 일 등인데 왜 전국적으로 보는 수능에 그걸 못 맞춘다는 것은 아까 진정한 돈의 힘, 부모의 힘, 그거에 좌우가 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제가 좀 했었거든요.
음. 현실적으로 어떤 단계를 밟고 올라갔는지를 좀 오늘 옆에서 듣게 된 거예요. 오늘 좀 많이 배우게 됐고, 어, 지금보다 더 객관적인 잣대로 주변 상황을 좀 보고 좀 필요한 것들을 많이 경험하게 해줘야겠다.
우리 아이를 포함한 아이들이 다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, 그다음에 이제 공교육에서 인성교육을 좀 세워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거에 되게 공감을 많이 하고요. 다양성을 조금 더 존중을 해주고 그런 방향으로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네.